Like me, I, I love when you groove like that. Boy, can't you talk to me? It's what I want the most in my life. They say you're out of my league, but I don't give a damn. No, deep down, I know you want it. You wanna take a leap and jump in. Oh, oh, oh. You wanna fall in love.
오늘은 버드파크를 가는 날.
새, 새공원.
근데 거기 새 말고 다른 것도 많대. 어? 의식하시길래요. 여기 와본 것 같은데?
막창 양념구이 하나랑, 아, 이 분의 이 인분이네요. 그러면,
아, 그러면 오징어로 이 인분이요.
네. 그리 오징어 두 개랑, 어, 돼지국밥 하나 주세요, 그러면.
국밥 하나는
네.
여기는 어떻게 찾게 됐어, 오빠?
어? 여기?
어떻게 찾게 됐어? 어.
아, 그냥 보다가. 근데 예천, 예천에 있는 거, 그거 맛있거든. 예천에 엄청 커, 거기가.
기대돼?
그때 먹어봤잖아. 근데.
와. 오빠 먹어봐.
먹어볼게요.
어때?
불맛.
맛있어?
초가식당 가고 싶다. 초가식당 가고 싶은 맛이야.
음, 음,
근데 약간
이거 맛있어.
이거는 국물 간 봐야겠다.
음, 간 봐봐. 음, 한번 뒤적해, 뒤적해봐. 어, 괜찮아?
아, 뜨거워. 향.
오빠 한마디 평해주세요.
괜찮네.
이거는 안 먹어? 그럼 내가 먹을게.
맛있어. 이거는 싫고.
이건 안 먹어?
어?
이건 안 먹어?
이거 너무 깐깐해 보여.
네.
어떻게 알아? 어, 되게 신기한 차다.
많이 보지 이런 걸로. 우리는 내장재 이런 거 다 봐야 되니까.
저거를 만져보고 하려면 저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차가. 근데 한국에는 없다며.
없지. 인터넷에서 보는 거지.
어, 신기한 차.
존나 못생겼네 근데 뒤에.
네, 동궁전이랑 붙어있네. 근데 버드파크 벌써부터 사람 많은데? 아니, 표를 사고 가는 거 아니야, 저기서? 음. 네, 감사합니다.
네이버로 버드파크 버드파크.
자, 오빠가 생각하는 오빠의 오늘 패션은 어때? 어떤, 어?
아, 사파리. 사파리.
나, 어, 내가 한마디로 표현해줄게.
뭔데? 사파리.
오빠 사육사 패션이야.
사파리 그런다 사파리. 사파리.
만족하시나요? 그럼 저도요.
약간 근데 덥긴 하다. 어, 뭐 어쩔 수 없지.
저는 어떤 것 같아요? 뭐가 생각나요? 내 옷에서.
올리브.
어? 어?
어, 올리브요.
올리, 뭐?
올리브.
그게 뭐야?
그, 그거. 피자에 올라가는 거 있잖아.
응?
검은 거.
아니, 이거, 이거 내가 힌트 줄게.
뭐, 뭔데?
이거, 이거 힌트 줄게.
뭔,
방금 내가 힌트 했잖아.
블랙헤드?
아니.
<laughs> 그러면, 그러면,
이래, 이래, 이래.
발레?
어.
아, 발레.
발레리나 같지 않아?
야, 바, 발레리나는 자기가 해야지.
아니야, 검은 옷도 입어.
<laughs> 해야지.
태국이 아니고 코리아.
코리아.
경주. 오, 이런 것도 있다. 어디서 왔는겨? 부산이 제일 많고,
대구. 대구도 엄청 많네.
대구도 많고.
북한도 좀 있네.
맛이 하나겠지.
아, 안 가. 시험빵 맛 하나면 진짜 왜 먹음? 저 돈 주고. 기 아깝게.
아, 나 얼굴 왜 이렇게 부어있지, 근데? 어제 잠을 많이 못 잤나? 누가 늦게 자갖고.
뭐?
너. 우리 입장권은?
나
오빠. <laughs>
입장.
저 그 예약해서
오사공.
공오사공.
오빠 핸드폰 뒷자리 몰라?
알아.
어? 네. 어, 소독도 안 해요?
뭐야? 들어와요.
같이 들어가자고?
삼초구. 에, 이, 이게 뭐야? 이게 되는 거 맞아? 이게
뭐야? 바람도 안 불고.
그러니까 이거 맞나? 맞아.
두둔. 어떨까? 아, 기대돼. 아, 근데 간식 사갖고 가라던데?
기념품관에서 살 수 있대 여기.
아, 여기. 애기들 이렇게 있네.
네. 어, 움직여. 오, 깜짝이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얘들아.
안녕. 아기 사줘. 아유, 불쌍해. 왜 갇혀있어. 여기, 뭐지? 내가 하고 싶었던 게 있는데, 일관이 어디지?
여기가 일관이래.
안 돼, 머리야 날리지 마. 아니, 얘네다, 얘네다.
뭐야?
여기 얘네 있잖아.
어.
내가 손만 이렇게 뻗으면 온대.
요거 해바라기 씨.
어, 뭐야, 이렇게. 안녕. 오빠 와서 손 뻗어봐.
어, 너 위에
손 뻗어봐.
아니야?
아, 해바라기 씨는 주고. 아, 얘 스트레스 받아갖고 목에 털 뽑았어.
자기가 뽑은 거야?
어. 애기 같은데? 그지? 아유, 이쁘다, 너.
에이. <laughs>
어, 먹는다.
아, 할머니 손이에요. 너랑 만질라 그러니까 싫다.
어? 얘 그거 먹으러 왔나 보다. 해바라기 씨 먹으러 왔나 보다. 아!
와.
<laughs>
이거는 나중에 다른 데 가서 자기 걸로 사진 찍어줘, 내 손에 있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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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어? <laughs> 얘는 부끄러운가 보다. 어때, 느낌이?
신기해. 자기도 해볼래?
어.
내 어깨 계속 있을 거야? 어? 뽑아, 내 어깨.
<laughs>
내 등에 있을 거래.
아, 이 색깔에 짹짹이야?
<laughs> 어.
짹짹이야? 아, 얘 왜 이래?
내 어깨 입고 싶대. 어?
<laughs> 어깨, 내 어깨.
내가 줬나봐.
오빠 늦게 내, 내 어깨.
이거 오케이.
아!
<laughs> 느낌이 어때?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어? 어.
더 가볍다, 얘가 되게.
어. 딱 있잖아. 씨, 씨만 딱 먹고 간다.
재밌다.
어. 여기 손에 더 달라.
더 줄까?
어.
더 줄까?
어. 얘들 오락해봐. 저기 가까이 와서.
너도 와. 너도 오면 줄게. 야, 물려고 하지 말고. <laughs> 나 찍고 있어.
어.
너도 타. 타라고.
손을 이렇게 해봐. 손을 이렇게.
어떻게?
어, 그래서 오락해야지.
일로 와봐. 아, 너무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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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 봐. 어머, 얘 봐.
<laughs>
또라이야, 너. 너 못된 거 아니야? 나 착한 애한테만 줄 거야. 아,
<laughs> 어.
귀엽다. 얘 이거, 이거 말고 더 컸는데 애들이 다 작아.
<laughs> 잘 먹는다.
<laughs> 이쁘다. 내가 너 만져도 되겠니? 만지지 말까? 야, 너도, 너도. 어, 얘 날개 핀다. 오, 똥 싸네. 안녕? 어? 만지지 말래.
어, 만지지 마.
만지지 말까?
만지는 거 안 좋아하는 것 같더라, 다.
아! 어, 얘가 탔어.
내 손에도 왔어.
어.
머리 계속 왜?
아, 봐봐.
성훈이 머리 이렇게 열심히
어, 왜, 왜? 앵무새에게 물렸어요. 앵무새는 키우면 안 되겠다.
너가 맛있는 고기인 줄 알았나 봐.
<laughs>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것 봐. 아, 올 거야?
어, 깜짝이야.
올 거야? 어깨 줄까? 어깨 줄까? 어깨 줄까? 오빠 가만히 있어봐. 뭔가 얘가 기회를 노리는 것 같아.
사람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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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스트레스 관리가 안 되는 애들은. 오빠가 얘 보고 그래. 불쌍해. 근데 또 우리가 와줘야 이래서 먹이를 먹을 수 있겠죠? <laughs>
하시면 안 돼요.
네.
아침부터 먹어서 친구들 잘 안 먹을 순 있어요.
네. 우와, 얘 진짜 크다.
와, 엄청 커.
와. <laughs> 제 꼬리 뭐야? 왜 저래?
얘 봐, 쟤 봐. 저, 저 천장 타는데.
어?
천장 타는데. 아.
근데 이게 영상으로 보면 별로 안 큰데 실제로 보니까 맞지? 저 사육사 근처에는 많이 있네. 나도 저렇게 얘기하고 뽀뽀하고 싶다. 아기 우리 나들이 시간이래.
뛰지 말고.
그냥 세 마리 쏘도 되는데.
초록이구나.
안에 이구아나가 안 보일 수도 있지만 안에 이구아나가, 이구아나가 있습니다요. 아이고 냄새야. 여기 냄새가 나네.
얘들은 왠지 이제 넘어온 애들이 이제 유배지.
응.
와.
대박 대박. 오오 날라간다 날라간다. 어? 우리도 저거 할걸. 우와 우리도. 아니 새들이 똑똑한 게 이게 얘가 먹이가 있는지 없는지를 다 아네.
그래.
어? 있는 애, 있는 사람한테는 맞지?
그래, 새끼들.
어? 있는 사람한테는 막, 어, 맞아.
간제비 새끼들.
다가가고 우리한테는 안 오고. 그냥 우리도 먹이 사러 간다. 이것들 돈의 맛을 보여줘야지. 오빠 우리 타조한테 먹이도 줘볼래?
어?
타조 먹이도 줘볼래?
아, 아, 아.
무서워?
이걸 들고 다니면 안 돼갖고.
오빠 나 약 좀 꺼내줘.
다 마시고 가야 돼, 그치?
고지혈증 약. <laughs>
저도 해봤으니까 근데 갑자기 이거 해주는데. <laughs> 먹이 체험 맞나요? 예, 하니까 저도 해봤으니까. <laughs> 존나 귀엽네. 뭐야. 아, 뭐, 언제 보는 거지, 이거?
깎이면 돼.
아니, 이거,
뭐 오징어 볶음 거기서 모르겠지.
여기가 핀다고?
뭐 먹을 수 있지 오빠가 이상하게 먹으면.
어, 억울하네. 나 진짜 신경 써서 먹었는데.
우리가 태국 갔다 와서 오빠가 폰을 바꿨는데 자랑 한번 하죠. 짜자잔.
케이스 바꾸잖아?
응.
만들어, 괜찮아.
어, 그냥 폰 같아요.
이게 엄청, 어?
이렇게 사진을 크게 볼 수 있답니다.
근데 이거 너무 크게 보이는 거 아니야? 오빠, 날 유혹해봐. 이렇게. <laughs> 빨리 매혹 날려줘.
너가 해봐.
어?
너가 해봐. 안 되겠다. 너가 해봐. 이렇게 해봐.
매혹.
자기야. 공, 공격 스킬이야?
소리 같아? <laughs>
<laughs> 혹시 공격 스킬이었어 방금?
아니, 매혹 어떻게 날리지? 이렇게 날리나?
그, 그렇게까지 내가 모르겠어. 난 아, 그렇게까지 내 자세히 안 봤는데 아리.
나는 천사입니다.
탈락. 나는 날개 싫어.
나는 천사입니다. 아니, 그렇게 하면 날개가 있는지 모르겠어. 오빠, 오빠 하트 그려줘. <laughs> 점프 한번 해줘. 하트 그린 채로. 하트 그린 채로. 아, 빨리. 빨리. 아, 오, 땅이 흔들리노.
뭐?
어?
이거 이렇게 하네.
<laughs> 안녕.
나왔어. 안녕.
얘 줄 걸 알아. 내가 볼 때는. 자.
아니 찍지도 못해.
아, 이뻐. 이뻐. 와, 너무 발이 너무 작구나. <laughs> 안 돼, 이거 영상 찍지 말고. 안 돼. 사진 찍어야 되는데. 안 돼.
남아있어. <laughs>
드루이드야, 오빠? <laughs> 아, 머리카락이 잘 안 올라가? 어떤 느낌이에요?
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내가 무력해지, 무기력해지는 어떤 느낌인데.
<laughs> 아, 뭐지 이 느낌? 오빠 깨가 나를 부수는 나를 있잖아. 따듬따듬하는 것 같다.
나는 혼자 있고 싶으니까 솔로 가죠.
<laughs>
솔로 가죠.
빨리 달래.
<laughs> 앵무잔치.
오, 똥 쌌어.
휴지 있나 여기?
응. 내 발에 똥 쌌어.
휴지 없어 자기야. 그거밖에 없어.
얘네가 몸집이 작은데 되게 잘 먹구나. 야, 여기 오면 내가 더 만져줄게.
귀찮게 하지 말래.
야, 너가 먼저 인사 왔잖아.
간, 간식이 없기 때문에 간, 간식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야, 자기야.
만져줄게.
이쯤 하면 간식을 줘야 되는데 간식 안 주니까 그런 거 아니야? 맞지, 자기야?
어, 저 온다. 하나, 안녕. 만져줄게. 아, 야, 이빨 드러내지 마. 오염된 손. <laughs> 오손.
오손. 뭐야, 거위, 거, 거위, 거위 삼형제.
어? 와.
삼형제.
노래 부르면서 이, 이동하는 중.
어, 노래 부르는데. 행진 중.
무슨 노래 부르는 거야? <laughs> 그래서 싸운다.
옥상 쟁탈전이야, 뭐야?
어. 사이좋게 지내. 근데 제리랑 오면 되게 재밌었겠다. 그 생각 들어.
같이 좀 갈 수 있는데?
음.
올 겨울, 가을에는 좀 찾아보자, 그런 거. 근데 이게, 그걸 찾아야 돼. 결국, 애견 펜션도 찾아야 되고, 이제 다 이제 거기에 맞춰서 해야 되는데, 이게 너무 빡세, 모든 게 삼박자가 맞추기가.
그래. 아니, 뭐, 당일치기나. 요 가운데, 우리 보이게.
아, 찍고 있어?
아, 찍고 있다.
없다. 아,
아, 진짜 눈치, 진짜. 아,
빵 나왔대. 가자.
아 냄새는 별로야. 제리 사료 냄새나.
그래. 수면방이 얼마나 크기지? 이게 어떤, 어떤 크기라 해야 되지?
시론빵, 오빠 얼굴이랑 대, 비교. <laughs> 내 얼굴. 삼 분 걸렸네, 진짜. 이게 얼만데? 오천 원 아니가? 또.
삼천.
음. 맛은 그저 그런데? 뭔가 좀 안에 설익은 느낌이랄까? 밀가루가 씹히는 느낌?
대화 못하네.
왜 이래? 누구한테 맞고 다녀?
말이 생각 안 나. 뻔뻔함.
<laughs>
좋지.
마무리. 따라해.
가봉.
<laughs>